넷째를 낳고 허리 디스크 생겨서 5분도 서 있지 못하는 상황이 됐었어요. 제가 발레 전공자라 코어가 진짜 탄탄했거든요. 여러 차례 시술도 받고 입원도 하면서 한동안 운동을 못하게 하니 살찌고 배 나오고, 그런데 허리에 무리 안 주는 이 운동으로 허리는 안 아프게 코어는 잡고 다시 날씬한 배로 만들었어요.
하루하루 허리가 성할 수 없는 넷째맘도 매일 하는 이 운동 꼭 한번 해보세요.
천장을 보고 누워 다리는 90도로 들어줍니다. 양팔은 어깨와 일직선이 되도록 들어주세요. 먼저 오른쪽 팔을 귀 옆으로 뻗어주고 왼쪽 다리는 바닥 가까이로 내려주세요. 이때 주의할 점은 허리가 뜨지 않도록 복부를 꽉 잡아주어야 하고 고정한 팔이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제자리로 돌아온 후 반대쪽 팔과 다리를 똑같이 움직여줍니다. 호흡은 날숨에 뻗고 들숨에 제자리로 돌아오도록 합니다. 동작을 할 때 허리가 뜨는 것 같으면 뻗어내리는 다리의 각도를 줄이더라도 복부와 허리가 탄탄하게 고정되어야 합니다.
10회씩 3세트, 일주일만 매일 해보세요. 내 몸이 변합니다.